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콘입니다. <laughs> 아, 자, 뭐 크리스마스도 지났는데 뭐 이렇게 크리스마스 옷을 입고 어 있느냐. 그냥 기분 한번 내보고 싶었어요. 크리스마스 기분. 그때도 뭐 집에 혼자 있었지만 어쨌든 자, 오늘 해볼 거는요, 어, 이 크리스마스 어, 윈터크래프트에 있는 어, 이 뭐 럭키블럭 같은 블럭들이랑 어, 잭인더박스에 있는 어, 보스 박스를 깔 겁니다. 그래서 나오는 보스를 제가 이게 여기서 나오는 아이템으로 상대하도록 하죠. 뭐야, 신발이 왜 하나 더 있지? 자, 일단은 이게 아마 기본적인 걸 거예요. 이게 이게 제일 기본적인 present고요. 그러니까 그냥 선물 주는 거고, 이거는 크리스마스 선물, 이거는 약간 어 unlucky 블럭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자, 일단은 여기가 지형을 내가 잘못 고른 것 같아. 다 얼음, 얼음밖에 없어. 어차피 지형, 지형운도 없는데 어, 과연 오늘 어떨지. 야, 잠깐, 일단 배고픈데, 야, 밥, 밥 주세요. 아, 아 이게 뭐 <laughs> 말갑옷을 주십니까? 어, 어, 밥이다, 밥이다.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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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좋아. 일단은 식량 해결. 오, 나이스. 미안하다, 산타요. 아, 잠깐, 일단은 내구도 때문에 이거 끼고 있자. 오케이, 눈. 어, 곡괭이? 아, 곡괭이 필요 없는데? 어, 신발. 오케이, 이제 철세트 모을 수도 있겠는데? 이거 선물만으로 끝나겠는데? 헛! 어, 라이터? 뭐 일단 쓸 데가 있겠죠? 유리. 이거 뭐야, 이건? 이거 농, 농, 농사하라고? 딱히 필요 없는 것들만 나오는군. 안되겠다. 여기서 태우겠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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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다이아 아니면 안 써요. 에? 슥. 우유 좋아요. 뭐 보스 상태 이상 거는 보스 같은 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어? 나무? 나무 뭐 캐기 귀찮을 때 나오면 좋지. 야, 근데 한 개씩 나오는 거 좀 너무하지 않습니까? <gasps> 허, 다이아 사 필요 없어요. 우유 또 나오고요. 곡괭이 나왔네요 또. 어? 야, 철, 철세트 다 모아간다. 야, 이제 갑바만, 갑바만 있으면 돼. 라이터 왜 또 줘? 필요 없어. 이거 뭐, 모자 말고 갑옷을 줘. 갑옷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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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고. 화분을 왜 줘? 화분을. 오, 케이크. 오, 잠깐. 이거는 나중에 비상식량으로 먹어야지. 여기 놔두고. 당근 낚싯대. 또 말갑옷. 삽. 음, 뭐 지금까지 나온 걸, 나온 걸로는 별로 좋은 게 없구만. 슥, 슥. 자, 일단은 처분할 거 좀 처분하자. 철도끼 뭐, 야, 일단 정, 정 만약에 내가 무기가 안 나오면 철도끼로 싸우면 되니까 상관없겠죠? 야, 나 뭐 버려, 방금 주, 엄청 중요한 걸 버렸던 것 같은데. 아, 아니구나. 자, 이번에는 크리스마스 선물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 모드에 있는, 이 모드에 있는 무기가 나오겠구만.
눈! 마시멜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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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먹, 먹을 수 있어? 오케이, 영 점 오에, 어, 배고픔을 채워준대. 야, 먹어. 오케이, 좋아요. 배고픔은 이제 하나도 안 다네. 어, 뭐야, 이건? 어딨어? 어, 이건 장식품이잖아. 어, 오케이. 저 나무에다 달아주자. 여기 달 수 있나? 오, 됐다. 오호, 오, 달았어. 괜찮은데. 헉! 잠깐만. 아, 그렇게 세진 않네. 일단 데미지 칠. 나온 게 어디야? 그래. 야, 먹을 것도 나왔으면 좋겠다. 아까부터 장비만 나와. 이건 어디다 쓰는 거지? 어? 이걸로 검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야? 음, 이걸로 이걸 만드는 건가 보다. 아, 그렇구만. 핫, 핫. 야, 일단 필요 없는 거 좀 넣어놓을까, 여기다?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일단은 이거 다 넣어놓죠. 이거 어차피, 아, 이거, 이건 들고 있자. 라이터는 딱히 이제 쓸모가 없고요. 당근 낚시도 필요 없고, 이거 필요 없지. 이제 검, 이거 검 있으니까 필요 없고. 오케이, 됐다. 헛! 어? 뭐야 이건? 오야! 오야, 눈, 눈, 눈 계단도 있었네? 헐. 괜찮은 모드구만. 오, 뭐야. 폴라베어의 가죽. 어, 또 나왔다. 어, 또 나왔어. 설마 이걸로 갑옷을? 어, 이건 뭐야 이건? 얼음돌이구나. 오호. 오케이, 폴라 가죽 네, 네 개 나왔고요. 어, 잠깐만. 밤이, 밤이 돼. 안 돼! 슥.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에 밤이는 없다. 자, 잠깐만요. 일단 이거 있나 봐야지. 나무, 나무 캘 수도 있으니까 이거 좀 들고 있자. 보자. 이거 뭐 신발 같은 거 만들 수 있나? 음, 그런 거 없구만. 음, 죄송합니다. 있는 줄 알았어. 어, 곡괭이! 아, 이거 데미지 짜, 작네? 아, 야, 빨리 배고파, 이거. 얘, 이거 구울 수 있지 않을까? 아, 그래도 일단 당장 급하니까 먹자. 오호. 오호. 농사, 농사구나, 이거. 이것도 꾸미는 거고요. 헛! 됐다. 야, 이거 이쁜 거 많은데? 어, 뭐야? 크리스마스 쿠키! 레어, 레어템인 것 같은데? 잠깐만. 오 점 오를 채워준대. 야, 자, 배고프면 더, 더 배고파져, 그럼. 아, 이것도 안 좋네. 안 좋은 거밖에 안 나와. 핫! 좋은 거 좀 나와라. 뭐야? 검이, 이게 검이 약하네? 되게? 되게, 되게 좋아 보이는데 되게 약해. 어, 뭐야? 사탕. 헉, 잠깐만.
아, 잠깐만, 이 데미지가 똑같은데 drop candy cane while sneaking plus attacking, 뭐, 뭐란 건지 모르겠는데. 아, 일단은 둘 다 들고 있자. 야, 이건 또 나왔네? 아, 근데 멋있는 걸로는 이게 더 멋있는 것 같은데. 일단 크리스마스에 어울리는 거면 이건데. 아, 자, 일단은 뭐 보스 나올 때 그거 생각해보고. 어, 또 눈, 눈 계단 나왔다. 어, 뭐야 이거? 얘도 먹는 거 아니냐? 왈콘. 아니, 와플콘, 와플콘, 왈콘. 야, 어떻게 이걸 왈콘을 읽니? 자, 어쨌든 와플콘. 어, 뭐야 이건? Snow glass, snow globe. 이거 볼까? 이거 옛날에 그런 거 아니에요? 유리, 유리 안에 막, 어, 그 눈 같은 거 내리게 해서 있는 모형들. 한번 볼까? 아, 맞네. 그런 모형이네. 오호. 이 안에 조그맣게 나무 있고 막, 이 안에 눈 안 내리나? 야, 내려봐. 어? 뭐야? 헐. 야, 나 이거 좌클릭인가 하니까 눈 내려. 뭐야, 여기 안에도 눈 내려. 우와. 야, 이런, 이런 게 있네? 오, 짱 신기하네, 이 모드. 오, 괜찮네요. 일단 눈 내린다. 음, 분위기도 괜찮구만. 와플콘 또 나왔네. 어, 이건 뭐야? 아이스 스톤. 아이, 필요 없어요. 또 와플콘 나왔네. 아, 이거 참 큰일 났는데. 이 다크, 다크밖에 안 남았는데 이게 약간 unlucky 같은 거라서 좀 조심해야 돼, 이거 여러분들. 이게 좀 멀리 나가서 할까? 아, 야, 근데 이게 또 섬에서 멀어지면 또 힘들 수도 있어. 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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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이게 얼음판이야! 깨지면 떨어진다고. <laughs> 깨지면 떨어진다고. 아, 얘네들 뭐야? 얘네 뭐야? 잠깐만, 이게 얼마나 세, 이게 더 센지 보자. 헛헛! 헛헛! 데미지, 데미지 똑같은데? 이게 뭔가, 뭐가, 뭐가 플러스 돼 있는 거 아니었어? 산타, 산타? 어, 어, 아니, 그런 거 아니네. 아, 야, 무슨, 야, 무슨 쿠키들이 나한테 덤벼. 잠깐만, 이거 먹을 수 있지 않냐? 진저브레드. 진저브레드 아닙니까, 이거? 코코아 콩을 주네? 잠깐만, 먹을 수 있나? 어, 나이스! 어, 잠깐, 일단 이걸로 채우자. 크리스마스 쿠키. 아, 나 이거 좀 아껴둘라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쓰게 되네. 야, 그러고 보니 장비가 하나도 안 났네? 철새도 아니고. 어쨌든 뭐 이걸로 때리나 뭐 이걸로 때리나 똑같은데 기분 내피기 때 바꾸면서 때리지 뭐. 슥. 오, 뭐야? 오, 예! 선물 줬다. 오케이. 여기서 좋은 거 나올 때가 있구나. 어, 뭐야? <gasps> 스피드, 스피드 주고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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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피드 주고 팔 채워주네. 배고픔. 오, 뭐야 이거는? 돌 들어있는 눈이다.
야, 이거 맞추면 데미지 가나? 한번 볼까? 야, 일로 와봐, 너. 널 실험용으로 쓰겠다. 핫! 오, 야, 데미지 이네, 이. 아, 근데 이미 써버렸네. 오, 다이아 곡괭이. 어, 철도끼. 다곡, 피, 필요는 없는데 일단 들고는 있자. 자, 일단은 다시 까죠. 여기서 좋은 게 많이 나오네. 핫! 아, 이 뭐이니, 너인 또, 너인 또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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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야, 아파! 아, 아! 어, 다가가지 못하게. 아, 자식, 너희가 다가오겠다 이거냐? 어리석은 녀석들. 어리석, 어리석. 아, 됐다. 아, 귀찮은 녀석들. 아, 배고픔만 달았잖아. 어, 잠깐만. 야, 고기다, 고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돼지. 오케이. 돼지고기 나왔고요. 쓱. 아, 또 나왔니, 너희들? 야, 너희는 이 산타, 산타 검으로 없애주마. 이 산타 검 뭔가 너희들한테 잘 들어가는 같은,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것 같은 기분이 드네. 야, 피가 근데 없다. 이 이상 좀 센 녀석들. 아! 그래, 뭐 저 녀석들 상대할 시간 없지. 자, 일단 또 멀리서 또 가자. 어. 아, 너 또 너희니? 아, 얘네 좀 귀찮아, 얘네는. 아, 야. 아, 야, 너희들끼리 때려. 어, 그래. 아우, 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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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 얘네 귀찮아, 진짜. 아, 또, 아, 그거 터진다용? 거미, 거미 주제, 거미 주제. 넌 뭐야? 너 지금 나한테 덤볐냐? 아, 야. 자식, 저 원거리 자식들이 제일 짜증나, 씨. 어, 방금 나 화, 활 얻은 것 같은데? 헉, 오케이. 야, 이걸 좀 유용하게 쓸 수도 있겠다. 자, 일단은 여기서 계속하죠. 아, 배고픔. 좋은 아이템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배고픔 항상 채워놔야 돼. 아, 또 밥, 징징아, 징징아, 정신 차려. 아무리 눈이 온다 해도 밤이면 몬스터가 나오는구만. 아침으로만 되지 뭐. 야, 순간 나 땅이 보였던 것 같은 건 기분 탓이겠지? 어, 어. 기, 기분 탓이면 좋을 것 같아. 아, 또 너희들이니? 야, 일로와. 덤벼. 한 명씩 덤벼. 나 먹을 거 없거든? 어, 얘 달려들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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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 네, 야, 야, 서포트 누구야? 음. 오케이, 쿠키, 아, 쿠키, 아. 좋아, 쿠키를 얻었다. 그럼 됐어. 야, 여기 안전한 동굴에서 할까? 쓱. 아, 전혀 안전하지 않네. 아, 전혀. 야, 잠깐만. 너희랑 그렇게 멀지도 않아, 지금. 어? 너희가 엄청 데미지가 센 것도 아니고, 너희 아까 그 돌, 돌 눈덩이 날린 것 같은데, 전혀 안 아프다. 어리석은 녀석아. 쓱. 헉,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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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아이템 많냐? 잠깐 좀 버리고 오자. 내 기지에 가자. 이 위에 있나? 자, 일단은 이거 버리고. 갑옷, 갑옷이 나왔는데 이게 철보다 좋나? 자, 산타복 벗어보고. 음, 한 철, 철 정도 되겠네요, 이 갑옷은. 야, 그래도 이거, 이거 입고, 이거 입고 있자. 아니다, 이거 싸울 때만 입자. 분위기 내기 위해서 산타복을 입습니다. 그리고 쓸모없는 것들을 버리도록 하죠. 이건 만약을 위한 대비로 하나 놔두고. 슥슥 슥슥. 아, 화살. 화살 필요하다. 버려, 이거 철, 철 레깅스 버리고. 자, 일단 이건 아이템. 좋아. 쿠키를 먹고 한번 다시 까볼까? 헛! 아, 너희들 작작 좀 나오면 안 되겠니? 야, 작작 나와라. 어? 아우 진짜. 아우 열받아. 아, 열받아. 아우 진짜 열받네 진짜. 너희들 서로. 아, 죽겠다. 안돼 안돼 안돼. 죽을 수 없지. 어. 얘 명사수요. 아, 명, 아, 명사. <laughs> 야야야, 진짜 진짜 열받게 한다 너희. 어? 너 열받게 하지 마라 나 진짜. 날려버려. 아, 저 눈덩이 진짜. 저 사악한 눈덩이들 제일 싫어 진짜. 어, 뭐야, 또 나왔다 이거. 어, 뭐야, 이거 좀 다른데? 어? 뭐야? 야, 이거, 이거는 다이아급이네. 야, 이게, 이게 더 좋네. 이건 아까 약간 철급. 오케이. 자, 그러면은 뭐 입는 거는 이제 딱 정해줬고. 어? 뭐야? 무기 또 나왔다. 오, 이 캔디 소드 또 나왔네? 이거는 달력인 것 같고, 이거 아까 그거고, 눈 내리게 하는 거. 어, 뭐야? 아이스 스태프. 오케이, 신기한 거 얻었다. 어? 막 뭐 난리네? 좋아. 보스 잡을 때 유용할 것 같구만. 어, 또 나왔네, 이 갑옷. 야, 이 갑옷 흔하게 나오는 건가? 방금 엄청난 위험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이 내구도가 있구나. 아, 조심해야겠다. 헛! 헛! 이거 필요 없어. 둘 다 필요 없어. 크리스마스 선물 뭐야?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둘 다. 헛! 버려! 버릴 거 버리자. 이거 버리고. 야, 이제 산타복을 버릴 때가 됐. 아니야, 산타복은 입어야 돼. 그럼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내야잖니. 야, 이거 또 났어. 이거 너희들, 너희들 적당히, 적당히 때리세요.
아! 오케이, 깐지가 나는구만. 좋아, 일단 아직 열 개가 더 남았어요. 어, 야. 야, 번개 치면 내구도가 확 달아. 아, 또 너희니? 야, 나도 원거리 있어. 너희 자꾸 그런 식으로 하면 다 없애버린다. 아, 미안. 여기 왜 이러니, 여기 또. 아, 내가 아까 티엔티로 터뜨렸구나. <laughs> 아이, 진짜 얘네들 끈질깁니다 진짜. 너희 번개로 다 죽이고 싶다 진짜. 여기 치는 번개들 있지, 그걸로 너희 다 죽여버리고 싶다고. 잘 가라 어리석은 녀석들. 오케이, 한꺼번에 처리. 뭐 한 마리 남았지만 저 녀석은 뭐 자동으로 죽일 수 있기 때문에. 아유, 귀찮은 것들. 쫓아오지마 바보들아. 죽고 싶어? 죽고 싶어 바보들아? 죽고 싶어 바보들아? 저리가. 자, 일단은 잡아. 얘네만 잡으면 오케이. 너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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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죽어. 아우야, 진짜 한 마리가 나를 자꾸 아까부터 농락하네. 됐다. 좋아. 보스를 한번 소환해보도록 할까? 일단은 무조건 하나만 까긴 할 건데. 오케이. 너냐? 너냐? 약한 녀석. 어, 뭐야? 이거, 이거, 이걸로 때리면 구속 걸리네? 야, 거인아, 너 나 뭐 안 때리니? 어이, 때리는 거야 마는 거야? 얘 뭐 안 때리는 거 같은데 날? 착한 거인일세. 이러다가 또 통수 치려고. 죽어! 아, 거인은 약하네. 오케이, 다음 녀석. 거인보다 강한 녀석이면 돼. 거인은 진짜 제일 약하고. 아, 이거 위더 나오면 큰일 났는데. 위더 나오면 지지선언해야 돼. 하, 제발 제발요. 아, 또 거인이야? 야, 너는 바보라서 사람을 안 친다? 야! 야, 좀 때려봐. 어, 어, 야, 미안해, 미안해. 야, 안 치는 게 아니야. 못 치는 거였구만. 죽어! 와, 갑자기 확 통수 쳐버리네? 야, 잠깐만. 엔더 드래곤 나왔다. 큰일 났다. 아, 엔더 드래곤은 딱히 그런 게 안 통하는구나. 저 드래곤 형님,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어요. 아, 아, 아. 야, 나 어디까지 밀어낼 셈이야. 으앗! 좋아, 잡을 수는 있겠는데? 야, 너 사, 사탄검으로 맞아봤냐? 오케이, 오케이. 야, 야, 그래. 오, 쫄지 않는 모습이 대단하구만. 어, 야, 난리도 아니구만.
으, 으, 으. 아, 날 물에, 가, 물에 가두다니. 그래서 이제 안절부절 못하는군. 자네. 어, 날 한 대도 못 때리고 있어. 어, 어, 날개치기. 아, 도망가, 도망쳐! 마법 따위 통하지 않는데 이 녀석한테. 기본 공격만 통할 뿐. 어허, 어허, 완전 여기 땅을 다 갈아엎는구만. 어, 아주 그냥 재개발을 하시네요. 엔더 드래곤 상. 덤벼, 덤벼, 덤벼. 마무리는 이 사탕검으로 해줄 테니. 아, 사탕검이 더, 어, 이거 더 긴 것 같기도 하고. 기분 탓일지 모르겠지만. 좋아, 덤벼라. 어리석은 녀석. 내가 널 잡기 위해, 어? 얼마나 엄청난 고생을 한지 아냐? 죽어라. 좋아, 좋아, 이 녀석. 피가 얼마 없다. 와, 한 칸 남기고 잡았어. 음, 아름다워. 경험치가 저렇게 떨어지는구나. 어, 아니, 야, 아니, 마지, 마지막에 뭡니까, 이거? 예? 나 뭐에 깔려 죽은 거야? 그 엔더 드래곤 그거, 어, 저 경험치 나오는 거에 깔, 아, 그니까 엔더 포탈 들어가는 거에 깔려 죽었네? 이 녀석. 으아, 떨어져라. 됐다. 자, 네, 여러분. 어쨌든, 어, 이 크리스마스, 그러니까 윈터크래프트 모드에 있는, 어, 사, 선물 상자로, 어, 아이템을 까서, 어, 엔더 드래곤과, 어, 뭐 자이언트를 잡아봤는데요. 여기서, 어, 제일 좋은 거는, 어, dark present였던 것 같은데, 일단은 뭐 거기서 티엔티도 나오고 뭐 몬스터도 나오지만 그만큼, 어, 좋은 아이템도 나올 확률이 있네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도 한번 윈터크래프트 다운받으셔서, 어, 친구분들과 아니면 혼자서 해보시기 바라겠고요. 전 다음 시간에 이만 뵙도록 하죠. 끝!